일단 한번 뜯어보자. 오케이, 그러면 일단 무료 카드팩부터 가볍게. 얼터랑 이빌★트윈 같이 있어요. 오, 카드팩 색깔 바뀌었다. 오케이. 네! 뭘 기대하셨나요? 예. 아무것도 안 떴습니다. 편안하신가요? <laughs> 뭘 편안해 이 사람들아. <laughs> 오케이, 그러면 한 번 더 뜯어볼게요. 아, 팔로우 고맙습니다. 아, 근데 이거 좀 이번 카드팩 느낌이 이상하다 얘들아. <laughs> 이상하다. 일단 그래도 혹시 몰라, 혹시 몰라. 계속 뜯어볼게요. 왠지 UR 확정 그거 나올 것 같은데 다음 카드팩에. 일단 열어보겠습니다. 꽝. 어허. 오케이. 카드깡에 정성을 들이면 열릴 수도 있어 지금. 오케이. 호프 나왔죠? 예감이 좋아요. 어? 색깔도 변했어요? 큰 거 온다. 에이, 진짜 농담하지 말고. 큰 거 왔지? 네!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참 또 속았네요. 또 속았어. 다음은 또 뭐야? <laughs> 야, 이거 좀 이상하다. 카드깡이. <laughs> 이상하다. 이상하다. 카드깡. 아, 근데 이거 앞에서 뜨면 안 돼. 이거 지금 뒤에서 떠야지 왜 앞에서 뜨고 있어. 그래도 앞에서 로크버드 나오면 내가 봐준다. 과연? 화이트 하울링하고 무덤으로부터 동반. 네. 넘어갈게요. <laughs> 이게 좀 이상하다. 원래 좀 같이 좀 대박이 나야 되는데. 그래, 동반 정도는 쓸만하다. 이번에도 꽝. 다음은 또 뭐야? 아? 동반은 언젠가 쓸 일 있지 않을까? 근데 그런 거 말고 진짜 카드를 주란 말이야. 제발. 진짜 이거 망했어 지금. <laughs> 야, 이상하다. 이거 망했어. UR 한 장도 안 나올 것 같은데? 아, 또 앞이야? 아, 야, 좋은 거라도 줘라 차라리. 아, 빈결계. 아, 뭔 빈결계야. 아, 빈결계 안 해요. 아씨. 다음은 또 뭐야?
아, 근데, 나 이거, 근데 저 이미 멀티페이커 있습니다. 멀티페이커 나오면 안 돼요, 여러분. 저 이미 멀티페이커 한 장 있어요. 야, 그럼 아무것도 나오면 안 되는데 다 안 좋은데, 지금? 일단 마리오네터 좋아. 씨. 야, 이거 안 쓰잖아. 쓰레기잖아, 이거. <laughs> 아, 한 장? 한 장 정도 쓴다고? 마음이 아프네요. 아, 마음이 아프다. 오케이. 그래도 일단 얼터가이스트 마리오네트 한 장 먹었으니까 한 번 더 뜯어보자고. 오케이, 구입. 제발. 확정이 날라갔어, 일단. 아, 근데 좀 임팩트가 없다, 카드깡이. 이게 원래 딱 지금 타이밍에 무지개 카드 한 3개 정도 박아줘야 되는데 SR 그거밖에 없네? 다음은 또 뭐야? 오케이. 다음은 아꽝. 오케이, 이번에도 호프. 다음은 뭐야? 오케이. 아, 픽업에서 좀 써주지, 픽업. 진짜 이게 유희왕 문제점이야. 드로렌 로크버드라도. 포크튠 기어. 네, 넘어가겠습니다. 뭐죠 이건? <laughs> 마음이 아프네요. 포크 네모 기어. <laughs> 다음 팩 울레, 10팩 울레 확정이라고? 진짜 그럴 일 없으면 좋겠다. 다음은 그래, 트러블상. 이거 3장 필요해. 트러블상. 좋아요. 자, 계속 뽑아보자. 아, 라고? 야, 이제 슬슬 좋은 카드 나올 때 됐어. 아, 진짜 앞에서 그만 나와, 제발. 야, 마스터팩이랑 다른 게 뭐야 도대체 지금. 아니, 마스터팩보다 더 후진 것 같아 지금. <laughs> 아니, 팔로우 고맙습니다. 아, 그래, 파괴수. 그래, 파괴수 인정. 파괴수 좋아요. 파괴수 좋아요. 씹덕은 아닌데 이빌★트윈 일러가 귀엽긴 하네요. 예. 고등어가님이 이런 말씀 하셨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예, 이쁘긴, 씹덕은 아닌데 이쁘다네요. 이렇게 넘어갈게요. <laughs> 아, 근데 또 앞이야? 제발. 이거 안 쓰잖아. 바이론 덱을 누가 해. 듀얼링크스에서도 안 해, 바이론 덱은. <laughs> 이거 그냥 가루 같은데? <laughs> 진짜 이거 마스터팩 아니야? 너 운이 안 좋은 쪽으로 오지는데요, 운이? 꽝. 오늘 카드팩 좀 맵다, 진짜.
아, 미방님 마스터팩 빼고, 마스터팩 말고 secret pack 뜯자고? 아, 진짜 농담인 건 알긴 하지만 너무 슬프다. 피닉스, 키스키, 오케이. 키스키 반짝이 좋아요. 오늘 날이 아닌가 진짜? 키스키 반짝이는 좋지 그래도. 아, 이번에도 꽝이다. 오케이. 내가 너무 앞에서 뽑기를 너무 잘했나? 마지막 UR 확정? 오케이, 일단 앞에서 움찔움찔. 뭔진 모르겠지만. 오파츠. 아, 근데 이건 이미 내가 가지고 있네요, 심지어. <laughs> 왜 new 표시가 안 뜨니? 오케이, 다음 카드팩. 오케이, 뒤쪽에 이제 약간 얼터가이스트나 이블 트윈 SR. 그래, 트러블상 좋아요. 이제 트러블상은 3장 다 모았어요. 이제 다른 카드만 3장 나오면 돼요. 시크릿 패스프레이즈하고 뭐 다른 이블 트윈 몬스터만 나오면 됩니다. 좋아요. 좋긴 뭐가 좋아. 아, 잠깐만. UR 확정이네. 어허. 진짜 너무 마음이 아프다. 보라색 버튼으로 바뀌었네요. 아, 가자. 울레 확정. 진짜 울레 제발. 야, 일단 느낌 좋아요. 무지개팩 2개 일단 한번 볼게요. 근데 앞에서 뜨는 게 좋아, UR은 지금. 여기 카드팩 UR을 내가 거의 다 모았어. 앞에서 나오는 게 좋아, UR이 차라리. SI 나와, SR. 페이커 나 이미 한 장 있는데? 진짜 제발 페이커 나오지 마라. 아, 잠깐만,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저 T1 응원합니다. T1 화이팅! 오늘 이상혁 선수 경기 있는 것 같은데 응원합니다. 화이팅! 고전파 화이팅! 응원합니다. <laughs> 오케이. <laughs> 삼꽉이라고? 어허. 오케이. 자, 과연 앞쪽에, 아, 뒤쪽에 나오라고 진짜. 야, 나 지금 secret pack, 아, 나 진짜 secret pack 뜯고 있다고 지금. 아, 왜 자꾸 앞에서 뜨고 난리야. <laughs> 이제 페이커 같은 경우에는 흉악한 성능으로 인해서 준 그 제한을 먹었죠. 역시 흉악해. 성능이 좋으면 제한을 당하는 거지. 일단 부장 한 장. 이블 트윈 리일라 좋아요. 리일라 좋습니다. 오케이. 부장도 좋아. 이거 마함 묻는 거 좋아요. 얘 진짜 좋다. 오케이.
다음은 진짜 오늘 살짝 멸망각이 보이는데? 오케이, 뒤쪽 리일라. 오케이, 리일라 두 장째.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갑자기 잘 풀리고 있어, 갑자기. 오케이. 근데 아직 한참 멀었어, 여러분들. Secret Passphrase가 3장 필요해, 지금. 아직 멀었습니다. 오케이, 진짜 Secret Passphrase 제발 부탁한다, 진짜. 제발. 아! 이거지! 아! 너무 좋은데? 야, 어허, 여러분들. 근데 아직은 멀었습니다. 한 장 뽑은 거 가지고 너무 호들갑 떨지 마. 두 장 더 뽑아야 돼. 남은 보석 다 털었는데 두 장 안 나오는 게 이제 문제인 거야. 아직은 야유를 보낼 때가 아닙니다. 오케이, 넘어가 볼게요. 진짜 이상혁 선수 나오는 건 아니겠지? 다음 팩이 아마 무지개 팩인가? 기억이 안 나네. 야, 근데 페이커 두 장 나오면 진짜 말 그대로 멀티 페이커네요, 진짜. 오케이, 이번에도 뒤에. 진짜 제발. 패스프라이즈. 과연? 그냥 크로저 플래스트? 아, 저요, 이게 이미 두 장이 있어요. 이미 다 모았어요, 메모리 간트를. <laughs> 아, 심지어 잘 안 쓴다고? 아, 세 장 꽉꽉 채워 쓰겠습니다. 뭐 어쩔 수 없지. 오케이, 일단 넘어가. 마무리. 오케이, 그래. 기가 막히게 불태우자. Secret Passphrase. 팔로우 고맙습니다. 와! 이제는 날 욕해도 된다. 시크릿 두 장. 아, 너무 좋은데? 야, 이거 이제 Secret Passphrase만 한 장 더 만들면 되잖아. 아, 근데 여기가 한참 남아서 뜯어야 된다. 여길 뜯어야 되네, 여기를. 여기 때문에라도 좀 뜯어야 된다, 지금. 얘 한 장만 더. 얘 한 장만 주면 내가 빠진다. 부탁한다, 진짜. 일단은 뜯어볼게요. 야, 떴냐? 진짜 떴냐? 첫 번째 카드팩. 오케이. 아, 근데, 아, 이거 속았어. <laughs> 속았습니다. SR이네요. SR도 좋은 카드 많아. 와!
와, 와, 진짜 이거 너무 예쁘다, 진짜. 와. <laughs> 와, 진짜 이걸 뽑네. 와, 진짜 고맙습니다, 코나미. 얼마 받았냐고요? 코나미한테? 저는 코나미한테 돈을 준 거 말고는 없습니다. 뒷광고 아닙니다. 앞광고입니다. 제가 코나미한테 돈을 얼마를 쏟아 부었는데요, 여러분. 그래, 드디어 충성 고객 잘 알아보는구나. 고맙다, 코나미. 와, 이거 너무 예쁘. 이미 한 장 있긴 한데 그거 그냥 갈아버리고 반짝이 써야지. 반짝이 아지부스를 안 써? 와, 이거 무조건 써야지. 오케이, 넘어가겠습니다. 자, 가보자고. <laughs> 말도 안 된다니. 아, 혜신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하고 다음 카드팩. 어허, 언팔 금지. 다음 카드팩은 네크로벨리. 아, 오케이. 여기 솔직히 좀 기분 좋은데? 뭐 좀 마음이 넓어진 것 같아요, 솔직히 얘기하면. <laughs> 아, 좋다 좋다. 와, 오늘 기분이 너무 좋아요. <laughs> 멀티페이크 안 나오면 방송 신고한다고? <laughs> 어허, 유튜브 싫어요. 나쁜 거 하지 마요. 안 됩니다, 여러분. 다음 카드팩. 아, 오케이, 꽝. 오케이. 이블 트윈 카드팩 얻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Secret Passphrase. 아, 고등어가님이 이미 싫어요 눌러서 또 못 누르는 게 아쉽네요. 아, 채팅 재밌게 치셨죠? 10분만 쉬고 오세요. 나가. 10분만 쉬고 오십시오. 10분만. <laughs> 오케이. 하고 세이프 시스터하고 얼터가이스트 마리오네트 좋다. 오케이. 아, 미아 반갑습니다. 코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오케이. 야, 앞쪽. 야, 일적. 야, 욕심 부린 김에 사람은 한 번 욕심 내면 뻔뻔해져야 돼요. 뻔뻔해져야 돼. 그냥 일적도 줘. 주는 김에. 야, 오색 내가로 기어 줬는데 일적을 안 줘? 그냥 줘. 내놔. 내놔. 줘. 네.
애매하네요. <laughs> 일적은 아니네요. <laughs> 아, 근데 서브테러가요, 상대해보면 알겠지만 되게 상대하기 힘들거든요? 근데 지긴 힘들어요. 이게 상대해보면 무슨 말인지 알 거야. 상대하긴 빡센데 지긴 쉽지 않아. 생각보다 약해요, 서브테러가. 오케이, 일단은 요마 나왔습니다. 들어가도 한 장 들어간다고? 오케이. 약간 티모? 그런 비슷한 느낌인가? 오케이, 다음에 SR. 어, 뭐야? 버그인가? 왜 이게 앞쪽에서 뜨죠? 왜 뒤쪽에서 안 뜨고 앞쪽에서 뜨고 난리야? <laughs> 아니, 가끔 나와도 너무 신기하잖아. <laughs> 이게 나오네? 오케이. 저도 그러네. 저도 그럽니다. 너무 좋아요, 지금. 오케이, 두 장. 자, 다음 카드는 멜리시크하고, 아, 나 이거 사이버 드래곤 인피니트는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 이거 BT가 아닙니다. 얘는 필요가 없어요, 이미. 다 모았어요. 아, 이미 나 사드덱이 있어요. 이미 만들었어, 얘를. <laughs> 중복이야. 그래, 뭐 십가루니까 비틱이지, 살짝. 오케이, 좋았다. 이런 맛에 카드깡 하는 거지. 이런 맛에. 그죠? 오케이, 좋았다, 좋았다. 많이 남아있네, 얼터가이스트가. 1000원어치만 더 해보자, 1000원어치. 그러면 한 번 더 뜯어볼게요, 1000원어치만. 아! 박수 칠 때 떠났어야 됐나? 어허... 이거 좀 큰일 난 것 같은데. 어? 제발 패스프레이즈 뜨면 내가 진짜 코나미 사랑한다. 제발. 아, 네 장째야! 아, 네 장째, 메모리 기한트 네 장째 축하합니다. <laughs> 아, 진짜 이거 시크릿 패스프레이즈가 떴어야지. 다음은 또 뭐야? 오케이. 꽝. 다음 카드 팩은? 아, 얼터가이스트 SR 부탁한다, 진짜. 얼터가이스트 나와주세요. 오케이, 헥스테아 좋아, 헥스테아 좋아. 이거 3장 필요해, 3장 필요해. 나올 때 됐어, 나올 때 됐어. 좋아요. 오케이, 호프 나왔다.
어? 떴냐? 칼로우 고맙습니다. 앞쪽에 한 개, 뒤쪽에 한 개. 과연? 움찔움찔? 신락원? 아, 세상 일이 다 잘 풀릴 순 없어요. 예. 세 장째네요. 키스킬 라일라. <laughs> 신락원은 넌 좀 그렇다. 오케이, 넘어가도록 할게요. 오케이, 다음 카드팩. 사만마 입게. <laughs> 오, 앵그로 반짝이다. 오케이. 한마 엘드리치 각이라고? <laughs> 오케이, 꽝. 아직 4팩 남았습니다. 늦지 않았어요. 과연? 어? 떴냐? 아. 네! 알고도 속는 게 이 게임의 묘미 아닐까요? <laughs> 호프까지 나오고 카드팩 색깔도 바뀌었는데 아무것도 안 나온다. 참 너무해. 어? 앞에 움찔움찔? 뒤에도? 어? 3장? 아, 야. 아, 이게 좀 운을 너무 끌어다 썼나? 이게 천벌인가 이런 게? <laughs> 천벌 맞은 것 같네요, 살짝. 다음 카드팩은 뭐야? 오케이, 뒤쪽에 패스프레이즈. 오케이, 앞쪽에 한 장, 뒤쪽에 한 장. 마스크 체인지 이미 3장이에요? 아, 나 이거 이미 3장 모으지 않았나? <laughs> 좀 그러네요. 중복인데 이거? 마스크 체인지는 이제 너무 많구나. 다음 카드팩. 팔로우 고맙습니다. 오케이, 뒤쪽에 한 장 만들었어야 됐어? 그래요? 토큰 컬렉터하고, 아, 엔트런스. 살짝 아쉽다. 근데 여기서 더 뜯는 건 좀 그런 것 같아. 이제 여기서 멈추는 게 맞는 것 같아. 여기서 더 뜯으면 이제 손해야. 재미있게 보셨으면 좋아요하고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